응. What's up? 아, 안녕하세요. 4,000명 딱 넘으면 시작하겠습니다. 넘었다. 예. 여러분들, 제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아시나요? 네이버 나우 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Thinking About 생방송 하는 날이에요. Thinking About 생방송 하러 지금 스튜디오로 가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가는 거라서 되게 신나기도 하고, 그렇네요. 여러분들 다운의 신보 잘 듣고 계시나요? 마지막이랑 불면증 잘 듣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예. 이번에 네이버 나우의 게스트는 바로 뒷모습을 보이고 있는, 안 보이죠, 여러분들? 다운입니다. 뭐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다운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뭐라고 해야 돼?
본인 곡을 지금, 본인 곡을 듣고 있는.
운행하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 지금 다음 곡 듣고 있죠? 듣고 있죠, 여러분들? 네. 오늘 Thinking About 9시, 9시 맞죠? 9시에 생방송 합니다, 여러분들. 생방송이에요. 실시간으로 저랑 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꼭 들어와서 오늘이 어떻게 보면 Thinking About의 클라이막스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들어와 주세요. 제가 오늘 좀 듣고 있죠? 네, 감사합니다. 정다운 목소리 존나 상큼해라고 하는데 정다운 목소리 상큼하대요. 오.
많이 들어와주세요. 많이들 들어주시고요. 다음 마지막 불면증. 저도 지금 매일 스밍하고 있는데 뭐 거의 다 외울 기세입니다. 지금 다 도착했어요. 스튜디오 도착했습니다. 스튜디오 입장하는 과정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대기 타고 있어요? 지금 시간이 8시 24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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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자. 안녕하세요. 네, 라이브 하면서 오고 있었습니다.
진짜요?
네.
지코님 얼굴 나오는 거죠?
네.
나옵니다.
<laughs> 네. 나오면서. 나오는 항상 이제 제가 스튜디오 앞에 나오면 이렇게 마중을 나오고 있어요. 왜냐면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저희 힘으로. 출입증 하나씩 들 벗기 힘들어요. Live now, thinking about featuring down, whiskey, cows. 응? 저녁을 안 먹었습니다. 저 저녁을 못 먹었어요. 네. 오늘 좀 앞뒤로 일정이 빠듯해가지고. 저희 엘리베이터.
아, 계단으로 가. 오늘 다른 스튜디오 가서.
아, 그래요?
오늘은 약간 작은.
오늘 다른 스튜디오라고 그래요.
그냥 계단으로 가실까? 아, 이거 라이브 때문에.
예, 여기 밑에예요?
네, 두 개 다 2층만 내려.
아, 그럼 내려갈게요. 내려가죠. 한층 더 내려가는.
여긴가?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맞나? 야, 너 나 보고 싶다더니 왜? <laughs> 너 그 라디오에서 나 보고 싶다더니 막 서가지고 그냥 신경도 안 쓴다고 지금.
아니에요. 익숙하지 않아서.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하고 계시나요? 저희가 또 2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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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5분 전에 했는데.
9시에
아니
여기 계셔도 되고 안쪽에서
네이버 Now Thinking About 생방송합니다. 네.
요 안쪽에
그 컨트롤 룸 보여줘도 되나요? 여기 Thinking About 여기 네이버 Now control room입니다. 그리고 대기실. 여기 원래 ZICO라고 이렇게 딱 적혀져 있었는데 그거 크러쉬 바이닐 봉지 하면서 없앴나봐요.
아, 네네네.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맞아. 혹시 여기 화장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화장실이요?
아, 제가 밥을 못 먹었어요.
요 안쪽에 앉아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다운이는 화장실 갔어요. 긴장되나 봅니다.
어? 오늘은
오늘 좀 달랬네.
오늘 저희 왜 달라요? 아, 장소요? 저 이제 마지막으로 메인에서 쫓겨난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여기가 여기가 더 좋아?
여기가 더 좋은데? 여기 훨씬 좋은데? 여기가 훨씬 아늑하고 진짜 그 스튜디오 느낌 나고 좋아요.
여기 더 좋아하세요. 바로 그냥 라이브 세팅만 하면 돼요? 네. 아, 라이브는 저 컨덴서. 어제도 그거
Hello.
아, 따로 컨덴서로 드릴까요?
Hello, Manila. 생일 축하드립니다. 저희 생일 기념으로 네이버 나우 지코의 Thinking About을 들으면서 좋은 하루 보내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이걸로 하는 게 괜찮으세요? 아니면 따로 저희가
다음에 지금 체크하는 건가? Thinking about.
문만 조금
아, 그건 여러분들이 오늘 계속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Hi Vietnam. Miss you too.
아니, 이게 마이크고
네, 지금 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 reverb는 저희가 좀 넣은 상태거든요.
네.
좀 어떠세요 지금?
괜찮아요.
이 정도 하면
오늘 계속 일했어요.
이대로
아침부터 지금까지 계속 일했어요.
라이브 할 땐 이대로 나가는데.
네.
살짝만 더 걸어주세요.
네.
지금? 눈썹 문신 한 거 아니에요.
지금 좀 더 걸어놓고요.
눈썹 심지어 다듬었어요.
한번 지금 MR 한번 드려볼게요.
눈썹이 너무 굵어가지고 다듬지 않으면 엄청 진하게 보여요.
드리겠습니다.
네.
이것도 쓰시면 뭐 나오고.
지금 약간 마지막 라이브를 하고 있네요. 사운드 체크하고 있나 봐요. 그 이야기는 무엇이냐. 오늘 Thinking About 하면서 다운이가 라이브를 할 가능성이 농후하다는 거. 먹은 과자 그때 몽실. Thinking About이요? Thinking About은 제가 하는 오디오쇼고요. 네이버 나우랑 함께하는 오디오쇼고, 이제 지코의 어떤 음악 커리어, 또 사적인 부분에 어떤 한 부분을 차지한 인사들과 지인들을 초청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그리고 오늘 게스트로 다운이 나왔어요. 다운은 뭐 저의 과거나 뭐 현재라기보다는 미래에 가까운 친구죠. 그래서 그 친구와 함께 지코 그리고 코제의 미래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 나눌 예정입니다. 녹방 아니에요. 오늘 생방이에요. 완전 생방이에요. 9시에 꼭 들어와주세요, 여러분들. 알죠?
무슨 음악을 좋아하냐면 오늘 제가 어떤 음악을 좋아하는지는 네이버 나우 Thinking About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저 이제 종료할게요, 여러분들. 내년에 콘서트 할 거라고 인스타에 했는데 안 보셨나 보네. 내년 2월에 합니다. 콘서트. King of the Jungle 2 coming soon. Peace. 잘 써요, 여러분들. See you next time. See you tomorrow!